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PV5 투밴입니다. PV5 투밴을 많이들 출고를 하시죠. 구조 변경을 하고는 싶지만 좀 두렵고, 단 안쪽에 단열 부분만 조금 보강을 해서 바닥에 있는 부분은 그냥 짐차로 활용을 하고요. 별도의 키트를 통해서 주말에 뭐 차박이나 낚시를 갈 때는 키트만 세워서 이제 안쪽에 있는 공간을 좀 쓰겠다, 단 안쪽에 있는 마감만 좀 깔끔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말 그대로 화물차다 보니까 이제 냉기가 있죠. 이 냉기 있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완을 했냐면 이쪽 철 쪽에 있는 부분 안쪽에다가 스폰지를 넣어서 트리밍 작업을 해줬습니다. 화물차가 갖고 있는 가장 단점은 이 열 쪽하고 삼 열 쪽 유리가 없고 철판으로 되어 있는데 철판 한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취약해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방진마감 매트 두 장을 넣고요. 스폰지를 넣고 스웨이드 트리밍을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지금 만져보시면 다 스폰지로 되어 있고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턱 부분은 저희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천장에 또한 마찬가지로 엠보싱, 안쪽에는 단열 작업이 같이 들어갔고요. 직관적으로 눌렀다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터치등이 네 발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제 마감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이제 이쪽 부분이죠. 이쪽에서 타고 올라가는 부분들이 마감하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깔끔하게 경계감 없이 작업을 깔끔하게 해줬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열 쪽 창문 쪽 안쪽에도 지금은 이제 구조 변경을 하지 않고 쓰겠지만 나중에 구조 변경을 할 땐 분명히 쪽 창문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역시 단열 작업, 여기 마감판에도 이제 스폰지를 넣었고요. 테두리 요거는 나중에 저희가 패신저 쪽에 있는 창문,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구조 변경을 했었을 때 이쪽에다가 순정 이식을 하게 되면 요 틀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설계를 해놨습니다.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마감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트렁크 문에도 이제 엠보싱을 같이 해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엠보싱 안쪽에는 단열 작업 같이 했고요. 하부 쪽에는 엘이디 두 발을 이제 설치를 해서 요 뒤쪽에서 짐을 넣었다 뺐다 하는 부분을 좀 환하게 찾을 수 있게끔 설계를 했다 보시면 됩니다. 전기차고 브이티엘이 있지만 우리가 이쪽에다가 어떤 매트리스나 별도의 키트를 얹혀서 이제 주무시는 공간을 활용을 하게 되면 콘센트 자체가 이제 조수석 쪽 라인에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기계를 꽂아야 되는데 생활을 하다 보면 기기가 항상 이쪽에다가 세팅을 할 수가 없다 보니 반대쪽에다가 이구 콘센트를 매립을 해드렸어요. 이 콘센트를 통해서 브이티엘을 꽂게 되면 반대편에서 이백이십 볼트 입력선 두 개를 만들어 드렸고요. 말 그대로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시동을 건 상태에서는 전기 자체를 어느 정도 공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부담 없이 차에 있는 조명이라든지 파워 뱅크 없이 시가잭이라든지 이런 조명들, 기기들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 차는 바닥에 이제 어떤 침상이나 격벽을 탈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조 변경을 받지 않고 쓸 수 있는 상품으로 이제 설계를 한 상태고요. 격벽을 탈거를 하고 이 바닥에다가 별도의 소파 테이블을 얹혀서 캠핑카나 이동 사무실로 이제 구조 변경을 받는 상품도 이미 유튜브 영상에 올라갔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도 피브이 파이브를 사셔서 아, 구조 변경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어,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내 인테리어는 회색하고 베이지 톤 이제 두 가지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선택에 맞춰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조명 부분들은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이제 터치등 같은 경우는 직관적으로 눌렀다 껐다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스위치 패널을 누르는과 동시에 이렇게 사이드 쪽 간접 조명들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사이드 쪽도 조명을 켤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으니까 이제 손님의 입맛에 맞춰서 조명을 껐다 켰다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아직도 피브이 파이브를 출고를 하셔서 아, 구조 변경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구조 변경을 별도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안에 이제 인테리어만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상품 설명을 드렸고요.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는데, 이제 거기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쪽을 저희가 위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이제 저희가 피브이 파이브 침상이 들어가 있고 격벽이 탈거되어 있는 상품도 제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손님들께서 이제 천장 쪽에는 왜 이렇게 중간에는 순정등을 살렸냐 여쭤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아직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들 같은 경우는 리콜 서비스를 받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차체에 있는 전기나 이런 부분들을 훼손하게 되면 나중에 리콜을 좀 거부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순정 조명 자체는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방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탁송으로 이제 차를 주고받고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상담을 별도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